Throwing thermite grenade.
커버 조금 힘들어요? 내 위에 먹을게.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불타는 중.
확인.
아, 좀 다른 데 가볼까? 너무 질린다, 같은 데 가니까.
아, 잘 쐈는데. 아쉽다.
근처에 두 팀 있다.
Backing out of my drone.
하긴.
I'm good to go.
프라울러인데 괜춘?
프라울러 좋지.
사망선 없어.
사방선 아까 나 버렸는데 슈발.
마스티프 괜춘?
마스티프 매우 괜춘.
바로 붙어야겠다 저거.
저거야? 저게 저, 저거 때문에 두 팀이라고? 나 이백 미터 안 되는데 저거?
댐.
I'm recalling my drone.
안 돼? 댐.
저, 댐?
커피 있다.
Close. Contact with hostile.
어?
어?
오바야. 옆각에서 좀 옆각에서 옆각에서.
올라왔다.
와, 씨발. 한 봐도.
sixty seconds left. The ring's very close. Recharging my shields.
딴 팀이 딴 팀이 쐈다. 딴 팀이. 개 많네. 근데 장거리 교전할 만한 무기가 없어.
Forty-five seconds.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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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오른각에도 있어요. 오른쪽 각. 여기 요 집.
지붕이 다운.
요 집에도 있어요. 요 집에.
이제 이거부터 푸시할게.
그 왼쪽부터?
어.
어우 shit, 나 오른쪽으로 붙어버렸네. 일단
야, 여기 숨어있다. 보여?
Got one right here. My drone has been destroyed.
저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방금 공 때문에 나. 조심 조심.
Reloading. 끝장났다.
우리 팀 또 다른 분대, 딴 분대. 아, 잠깐만.
Recharging my shields.
개피.
Reloading. There's a new
실화야, 나 한 발도 못 맞춰.
On. Shields recharging. Oh, I'm fine. Just picking up.
제가 고각 잡을게요.
하고 다운.
I am taking fire, friends.
아, 치태가 쏘네.
The all-seeing eye. Rebooting the system. I'm back. Logged off my drone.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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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피해나.
Reloading.
갑바 갈아꼈어. 다운. 위쪽 둘, 위쪽 둘.
Yeah, I put one down. Reload. It's just the two of us.
나 붙을게 그냥.
음. 갑바 컷.
Reloading.
We killed the last member. Good work, team.
Got the banner. I'm not giving up on them.
어우 슈발. <laughs>
Repairing.
근처에가 어디지 이거? 아니구나.
Getting my eyes in the sky.
근처에 한 팀도 없다. 다 죽었어.
우후. 예.
Backing out of my drone. I'm good to go. I'm recalling my drone.
No problem.
근데 진짜 프롤로 오 점 사 견착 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안 맞음.
혹시 빨갑 너가 다 채워서 그거 입은 거임?
음. 아니요?
고생했다.
갈아 낀 것 같은데? 중간에 막 갑바 갈아 껴가지고 내가 무슨 갑바인지 모르겠어.
Give me a second.
일단 보갑이었었는데.
Fixing up.
아, 맞아. 갑바 한번 갈아 껴가지고 이거. 아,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잠깐만, 라라, 아, 라라.
뭐야? 레이스는, 아, 레이스는 패, 아니 레이스 조준 안 했는데 패시브로 보, 봤다고?
이거 쳐다봐도 뜨잖아.
레이스
여기 뒤에 하나 더.
Yeah, enemy spotted.
레보공 코앞에 붙어요. 코앞에 레보공.
봐주는 중.
보냈어.
음.
그,
레이스 갑바 칠십 대.
저 옥테인 여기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하나 있어요.
옥테인 피하는데?
Reloading.
제 그거 아니야?
돌려 보낸다?
공?
돌려 보냈어.
레이스 보냈고. 오케이, 갑바 컷.
Nice.
하나 다운이다.
Thermite grenade out.
왼쪽 갑바 컷. 나이스.
뒤에 딴 팀.
갑바 컷.
뒤에 딴 팀.
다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뒤에 딴 팀.
Squad deleted.
우리 팀 숨어라.
Reloading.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페파 개피. 왓슨 보갑.
Drone initiated.
왓슨 보갑 컷.
I'm back. Logged off my drone.
와.
Recharging my shield, signaling the drone back.
레이스 갑바 컷.
그냥 자기장 먼저 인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손해보고 있는데?
왼쪽으로 크게 돌죠.
Let's go this way.
Setting up a zipline.
Give me a second. Fixing up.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네, 쫓아오나?
봐줄게.
쫓아온다, 쫓아온다.
Give me a second. Fixing up.
왼쪽으로 와요, 애들. Push 중. 페파가, 페파만 뒤에서 어그로 끄는 거야.
Grenade out.
십 한 번만요.
Fighting.
걔 터졌다. 앞에 왓슨.
다운.
Reloading. I downed one.
앞에 왓슨, 앞에 왓슨 다운. Last 페파. 갑바 올랐다, 쟤. 갑바 컷. 백십 댐, 백십 댐.
도망갔는데?
찜피, 찜피, 찜피.
이거 뒤에.
I got one over there.
확인. 다운.
Nice.
어딜! 스테로 존나 두드려 맞고.
Hold on. Shields recharging.
끝까지 깝쳐.
올라가자, 일로 벙커 쪽으로. 너 스나탄 챙겨야 되면 쟤네 거 먹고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다시 갈게. 아니, 근데 그 정도 할 때 방금 엄폐 너무 안 끼고 싸워가지고 계속
한 팀? 그건 맞지. 한 팀?
핵 끽해봐야 다사 턱걸이야.
근처 한 팀인데 이거 저쪽까지 안 달 텐데? 닿나? 닿구나.
코치 건너온대? 환갑? 왜 안 돼? 어느로 가죠.
야, 옥상에 사람! 옥상에 사람? 오른쪽, 너 오른쪽.
확인. 어? 이거 환갑이에요, 하나?
기다려봐.
Switching to drone view.
옥, 옥상, 옥상 하나? 안에 갑바 깨졌고.
어, 근데 코스틱 아니야?
안에 코스 갑바 깨졌어.
Activating E M P.
옥상에 하나.
옥상 먼저 밀까요? 다운.
피 하나. 집 아니야 이제?
나머지 하나 모르겠네? 하나 밑으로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밑에 있다, 밑에. 다운.
Nice.
Whole squad down. Now we can loot them.
어, 라라칭.
앞에 써 뭐냐. 우리 팀이구나. 어, 깜짝.
라라칭 너가 그렇게 하면 내가 이제 내가 할 게 없다고? 우리 라라칭이 갑자기 가, 강해졌는데?
그러게요.
Signaling my drone back.
야, 근처에 한 팀.
Backing out of my drone. I'm good to go.
위에다, 위에. 큰일 났다, 이거. 고립이다. 코 이거 바로 위에. 이거 왼쪽으로 돌죠?
Switching to drone view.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위에 하나인데? 밀어봐.
하나예요?
어.
갑바컷.
Enemy agent right here.
내려갔어, 내려갔어.
두 명이다. 여기도 하나 있어.
Signaling my drone back.
내 앞에 사운드.
봐줄게. 봐주는 중인데?
위로 올라갔어.
Yeah, they dropped a care package.
다운.
하, 하운드 있다 이거.
One of them's right here.
여기 하나, 여기 하나 ping. 한 팀이다, 한 팀, 한 팀.
딴 팀 아니야?
한 팀, 딴 팀, 딴 팀. 내 앞에 사운드.
하운드부터 잡자.
여기, 여기, ping. 카파컷, 카파컷.
Reloading. 끝장냈다.
여기 한 팀 붙어요.
That was the last one.
이 뒤 하나. 코치, 보갑, 보, 보갑 개피.
Throwing thermite grenade.
커버 조금 힘들어요. 내 위에 먹을게.
Throwing Arc Star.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불타는 중.
In the sky, making me backing out of my drone.
확인. 보라 찜피, 보라 찜피. 포탈 열린다, 포탈.
Yeah, I'm getting hit.
포탈 여기, 여기.
Down another.
피하나.
Uh, give me a second. Fixing up.
Recharging shields.
개꿀잼인데.
진짜 real로. 키키. Real 크크.
Mastiff here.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One minute before the ring closes. We have time.
여기도 있다. 펑.
There.
잠깐만, 코어 코어페 코어페.
펑. 펑.
다운.
라라 거의 다 펑. 그 위에 있던 거 라라 거의 다 펑.
라라 진짜 필이다. 아래 하나? 이거 붙일게요.
음.
Recharging my shield.
아, 미친. 우우우!
Throwing out star.
왓슨 아, 아, 안에 깜빡 개피. 왓슨 개피. 왓슨 밀어줘요.
나 지금 이거 잠깐만 라라도 상대하는 중.
라라 다운. 왓슨 다운. 왓슨 다운. 지지. 왓슨 다운.
You are the Apex Champions.
음, 아, 크립토 좋아요.
평판 여전히 사기고요. <laughs> 진짜 존나 세네 진짜.
나이스. 뭐 우리 라라 영 킬이야? <laughs>
어, 그래? 못 봤네. 아, 그러고 보니까 잡아주는 건 못 봤네.
어.